먼저 오이영 만나봅니다. 자, 고윤정 씨가 맡은 오이영, 겉차속다, 그리고 무한 성장 머신, 사회생활 초보, 그리고 오늘만 무사히라는 네 가지 키워드를 갖고 있는데 요거를 좀 잘 섞어서 캐릭터 소개 부탁드립니다.
어, 일단 제가 봤을 때 오이영이라는 친구는 겉으로 보기에는 좀 시니컬하고 무뚝뚝해 보이고 차가워 보이는 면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사람이든 일이든 어, 한번 마음을 주기 시작하면 최선을 다해서 열정적인 모습을 또 반전, 그런 반전의 모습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겉, 겉차속다라는 말이 나온 것 같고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영이가 뭐 사람이든 일이든 마음을 한번 열고 열정을 갖기 시작하면 그 성장하는 속도가 되게 빠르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그래서 무한 성장이라는 키워드를 주신 것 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이영이의 성장기도 너무 궁금해지는데요.
<clears throat> 고윤정 씨는 무빙으로 많은 관심 받고 나신 이후에 첫 주연작이라서 사람들이 더 많은 기대하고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이번에 근데 호흡을 맞추시는 배우들 대부분이 또 아직 신인급에 속하시는 분들이고 첫 드라마 주연작이신 분들도 많은데 좀 부담이나 책임감이 더 크셨을 것 같아서 좀 주연 배우로서 좀 현장을 이끌어간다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촬영 이어가셨는지 궁금하고요.
어, 저뿐만 아니라 여기 같이 있는 배우분들 그리고 같이 없더라도 열심히 어, 촬영에 임해주신 배우분들 다 같은 마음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음, 잘하고 싶은 마음이랑 또 저는 개인적으로 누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가장 컸고, 어, 좋은 스토리, 좋은 대사, 그리고 좋은 연출 해주시는 작가님, 감독님, 스태프분들 덕분에 어, 저는 제가 노력한 것만큼 그것보다 오히려 더 잘 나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여기 친구들 다 저보다 어린 친구도 있고 나이가 있는 선배님들도 있는데 더 저보다도 언니 같고 선배 같은 모습으로 제가 오히려 더 많이 의지하고 서로서로 도와주면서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좋습니다.